여보세요? 뭐예요?
여보세요?
왜 전화하는 거야? 그리고 너 0189 대포폰은 뭐야?
여보세요?
대포폰 0189는 뭐야?
너 한번 저기 재선아.
그래.
야, 천하표준 재선이.
너는 형한테 전화하는 패륜 아냐?
알았어, 이 새끼야.
말 조심하셔, 이 변호사.
말 조심 안 해, 씹새끼야. 내가 20년 동안 니한테 당했는데 너 아까 그 얘기해봐. 뭐? 20년 동안 네가 뭔 피해를 입었어? 재선아?
넌 맨날 욕하고 그랬어. 야, 이 자식아. 내가 위해주면 전화 와서 뭐? 형님은 내일을 앞길을 망칩니까? 너 오성수 신문에 왜 글 쓰냐?
야, 재선아?
이 정신병자야.
재선아?
너하고 대화 안 해. 끝났어. 녹음 다 끝났어.
야, 이 병신아.
그래.
네가 언제 나하고 대화를 했어? 너 엄마한테 왜 그런지나 얘기해봐.
나는 엄마한테 그런 쑤셔버린 기분이라 그랬어. 너가 엄마한테 돈 붙이고 내가 뭘.
응? 야, 이 새끼야. 나는 있잖아, 너한테 이런 기분이야.
넌 사기꾼이야. 내한테 허락도 없이 돈 보냈어.
야, 이 씨발놈아, 그게 네 돈이니 엄마가 보내지 말라 그랬어, 이 병신 새끼야.
공동
네가 공동재산이라고 그러니까, 이 병신아.
소유가 아니라 공동 명의야. 너 변호사 제대로 해.
야, 이 씹새끼야.
너 그러니까 사기꾼이지.
네 엄마는 네가 그따구 소리 하는 거 듣고, 야, 공동재산이라 그런다.
응.
그러면서 나보고 보내지 말라 그랬어, 병신아.
그래, 엄마 잘했다.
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보내준 거야.
엄마는 이중인격자구나. 여기서 이 말하
이 새끼 엄마가 너를 배신했다면서, 이 씹새끼야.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배신하니, 개새끼야. 네가 배신했지, 씨발놈아.
배신했지. 내가 공동명의 이걸 왜 안 보내냐, 니한테.
야, 병신아. 야, 또라이. 야,
네가 또라이지.
알았어, 또라이야. 그래, 또라이끼리 한번 같이 병원하자니까?
이거 인터넷에 나오면 너는 시장직 유지 못해.
아, 괜찮아, 병신아. 내가 네 있잖아.
사표 써라.
너 하라고 하는 거야. 내가 뭐 선제적으로 이 얘기를 못해서 그러거든?
해?
내가 지금 있잖아. 너 이거 다 녹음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리라고 내가 욕하는 거야, 씹새끼야!
안 올려, 임마. 오늘 신문사 중앙지 기자 온다, 오늘.
야, 이 병신아. 아, 와, 병신아.
아시아투데이다 가르쳐줄까?
아, 괜찮아.
그리고 KBS, MBC 다 부른다.
아, 괜찮아. 내가 하세요.
한국일보도 부른다. 서울신문도 부른다.
안 그래도 내가.
너 서울신문 고소했지?
아, 괜찮아.
서울신문.
서울신문 조중동 다 불러라, 이 병신아.
너 그러고 이미숙이하고 면담한 거 안 했다고 거짓말했지? 그리고 공보관 윤학사이 나와서 떠들더라.
아, 괜찮아. 아이, 이재선.
회의록에 있다고. 이 거짓말쟁이야.
야, 이재선. 너 아주 좋은 기회야. 그거 해. 어?
감옥 갈 거야.
아, 해, 새끼야. 괜찮아. 네가 무슨 형이야, 씨발놈아. 네 어머니를 구멍을 칼로 쑤셔 죽인다고 한 개새끼가?
너 신건수가 누구냐? 통합진보당 당원이냐?
아, 시끄러워, 이 새끼야.
나눔 기획은 뭐냐? 그 당권파 집합표지?
빡치지 말고. 너, 이 새끼야.
너 저 공작금 줬지?
시끄러워, 병신아.
북한 김일성한테 10,000달러 받으면 공작금이다. 10,000달러면 1200만 원이 다 구속돼. 너 뭐 했어?
너 의장 만드는 거 잘 돼가냐?
그래.
아니, 너 의장 만드는 거 잘 돼가?
잘 돼가지.
네가 만든다며?
그래, 봐봐라. 결론만 봐봐. 너 박광순이 졌지, 내한테. 김창호 졌지? 내한테 이긴 거 있으면 얘기해봐.
어이, 병신.
그래.
의장 만드는 거 잘 돼가지고 네가 만든다며?
원래 병신이, 지가 병신이면 나한테 병신이라고. 지가 실명제 주장한 놈이 댓글 쓰고 자빠졌고 비실면, 너 2010년 11월에 성남일보에 댓글 김부선이 그 옹호한 놈이 너지?
아, 시끄러워, 병신아.
너지?
핵심에서 벗어나지 마, 이 병신아.
그래. 공사도 구분을 못한 놈이 시장이라니.
너 어떻게 얘기야? 너 그거나 얘기해봐. 너 불사질러 죽인다. 배제라, 돈 갖고.
나는 죽으세요 그랬어.
끼야. 야,
삼자 대면 하자. 삼자 대면 하자.
돈 갖고, 야, 병신아.
법정에서.
그래, 그 돈 갖고 죽으세요.
그래.
그렇게 한 건 잘한 거니, 병신아?
잘했다. 우리 어머니가 나한테 배신했잖아. 그 돈을 왜 붙이라 그래? 자기 돈이야? 그게 어머니 돈이야? 같이 번 돈이야? 건방진 놈 같으니라고.
야, 그 엄마가 너한테 주지 말라 그랬다니까?
엄마가 무슨 권한으로? 지 돈이야? 누가 벌었어? 엄마가 집에서 돈 벌어 나간 적 있어? 이런 건방진. 야, 이놈아. 야, 이놈아. 너 멍청한 놈아. 너
네 돈이라고 생각하는구나.
30억 벌었다고 변호사 했다는데 너 진짜 골 때리는구나. 공동소유야 임마. 그거. 공동소유가 공동명의였고 어머니는 돈 번 적이 없어. 내가 어머니 명의를 해준 것 뿐이지.
네 거야, 그래서?
그 집 누가 팔았냐?
네가 팔았냐?
600만 원에 40평까지만 내가 다 했다.
그래서 그 집 사준 게 너구나.
내가 사라고 그랬지, 그 집. 5천만 원 내가 한투에 공동명의 했지.
그러면 야, 그러면 중개사도 다, 중개사가 사준 거 다 중개사 집이겠다.
아이고, 야, 저한 얘기 하지 말고,
이런 거 하지 말고 본질을 얘기해.
공동명의였어.
새끼. 야, 이재성 씹새끼.
야, 말하려면 욕을 하지 말고 얘기해. 본질을 얘기하려면.
야, 새끼야, 공개해, 이 씹새끼야. 너 나한테 20년 동안 이랬잖아, 이 개새끼야.
야, 욕쟁이.
너 씨발놈이. 야, 너 임마, 지금 내가 조금 전에 욕한 거하고 지금 두 번째 아니야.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래, 이 새끼야. 너 20년 동안 했잖아.
아, 백종선이 되려다가 욕을 배우셨군요.
그래, 이 새끼야. 너한테 떴어. 이거 다 네가 한 욕이야, 이 새끼야.
아, 그래.
네가 녹음해놓은 거, 이 새끼야. 내가.
끊어라.